당신의 남자친구를 흥분시킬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일 분충과 함께 하자. 향수를 뿌린다. 향수는 항상 남자를 유혹하는 절대적인 무기이다. 그가 좋아할 것 같은 향을 골라 뿌려도 되지만 다양한 계열의 냄새를 지닌 향수를 뿌린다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그의 귀에 속삭인다. 지나칠 정도로 섹시하고 성적으로 유혹하듯 속삭인다. 그에게 당신이 흥분되어 있음을 알린다. 그가 당신이 매우 흥분되어 있음을 알아챈다면 그 역시 매우 흥분될 상태가 될 것이다. 만약 그가 당신을 흥분시키는 말 또는 행동을 한다면 그러한 것들이 당신을 얼마나 흥분시키는지 그에게 알려주도록 하자. 대화를 하면서 입술을 지그시 깨문다. 이제 그의 머릿속은 당신의 입술 생각으로 가득할 것이다. 그에게 마사지를 해주자. 그로 하여금 셔츠를 벗고 눕게 한 다음 그의 몸에 오일을 발라 마사지한다. 춤을 춰보자. 남자들은 여자들이 즉흥적이고 자신감이 넘치며 예측 불허할 때 매력을 느낀다. 샤워를 같이 해본다. 뜨거운 물과 비누 그리고 모든 것이 미끌거리는 환경에서 그는 쉽게 흥분할 수 있으며 좋은 상황을 만들어줄 것이다. 이거 본 여자 남자친구는 좋겠다.